이 썰 맞나요? 여장하고 덤블링해서 충격에 빠뜨렸다던. <laughs>
맞아. <laughs> 아, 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
뭐?
아, 네. 아, 이거 말하면 좀 그런데?
그?
이거 V앱은 그거 못 거나?
뭐?
19세 이하 못 거나?
<laughs> 안 돼, 그럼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삐, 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야, 얘기하면 안 돼? 아, 아쉽네.
전체 관람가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쉽네. 아.
큰일 납니다.
여장
<laughs> 성인 투문만 들은 걸로 해줘. <laughs>
아, 이거 들으면 되게 웃긴데 말해줄 수가 없네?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그 미스 이문에 나온 사람은 이렇게 개인기를 <laughs> 해야 되거든?
안 돼, 말하면 안 돼!
<laughs> 개인기를 해야 돼.
적당히 필터링해서 들려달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순화해서 말해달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19세에서 약 7세로 바꿔서 얘기해주세요.
7세?
네.
15세 안 돼?
그럼 12세. 오케이, 12세.
12세, 12세, 오케이. 12세로 타협봅시다. 일단, 이제 미스 이문은 개인기를 해야 돼요. 각자 개인기를 해야 돼.
각자 나온 팀 나오면은 그냥 한 반에 한 명씩 나오는 거야?
근데 나는 뭔가 막 그, 다른 형들 막 되게 웃기게 막
아, 학년이 상관이 없어?
1, 2, 3학년 다 나왔을 거야.
아.
그래가지고 막 하는데, 거기서 이제 뭔가 개인기를 해야 돼.
치열하네. 학년 다 나오는 거면.
근데 난 뭔가 개인기가 거의 없어. 근데 나 할 줄 아는 게 덤블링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아, 덤블링을 해야겠다. 덤블링을 했다?
아,
근데 어떤 <laughs> 동영상을 찍었어. 동영상을 찍었는데, 어쨌든 치마를 입고 있었고, 치마를 입고 있었고, 스타킹을 이렇게 입었단 말이지?
어, 어, 어. 아.
스타킹을 입는다고 하나? 신는다고 하나?
그치, 씹는다고 하지.
신는다고 해?
어, 어,
스타킹을 신었어. 스타킹을 막 신고서 이제 덤블링을 했는데, 스타킹, 검은색 스타킹이었는데, 덤블링을 하다가, 아니, 치마가 이렇게 그 덤블링 하는 그 다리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을 때 살짝 이렇게 내려간 거지.
어. 찢어졌어? 어.
그 순간에 이제 동영상을 봤는데 주황색이 보이는 거야.
<laughs>
나의 그 이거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속옷이 보인 거지.
속옷? <laughs>
속옷이 그 주황색 <laughs> 속옷이 보인 거야. <laughs>
세상에.
그래서 아무튼 그랬습니다.
다 빵 타주셨어요, 달님들이 지금.
그 약간 바지 같은 속옷 아시죠? 바지 같은 속옷. <laughs> 바지 같은 속옷입니다. 뭔지 알지? 속바지라고 하나?
어, 속바지.
속바지라기보다는 난 속바지가 아니라 그 어쨌든 바지 같은 속옷.
속바지를 안 입은 거지, 형은. 음, 음, 음. <laughs>
<laughs>